오늘은 제가 매우 향기로운 풀을 소개해 드리러 어, 숲으로 왔는데요. 이 근처에 오기만 해도 아주 향기가 진동을 합니다. 네, 지금 보이시죠? 천궁인데요. 허브식물들이 대체로 그렇듯이 이 향이 좋은 천궁, 이 뿌리 달인 물은 우울증에 매우 효과가 좋고요. 부인병이나 고혈압 치료에도 아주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천궁은 얼핏 보면 당귀와 비슷하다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당귀보다는 좀 작은 편이고요. 키가 삼십 센티미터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 가지가 많이 갈라지고요. 잎은 어긋나면서 깃골 겹잎, 그리고 갈래 조각은 달걀 모양의 바소꼴입니다. 그리고 깊은 톱니가 있고요. 줄기 속이 비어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꺾어 봤는데요. 정말로 줄기 속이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어, 미나리과라서 미나리하고 좀 비슷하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천궁의 그 뿌리줄기를 캤거든요. 천궁은 이 뿌리줄기를 약으로 쓰기 때문에 지금 캘 때는 아직 안 됐습니다. 늦가을에 서리가 내린 다음에 뿌리를 캐서 줄기를 버리고 물에 씻어서 햇빛에 말립니다. 어, 대개는 열탕에 데쳐서 사용하고요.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혈을 잘 돌게 하고 월경을 고르게 하며 풍을 없애고 통증을 멈춘다. 약리 실험에서 진정작용, 강압작용, 자궁수축작용, 억균작용 등이 밝혀졌다. 어, 정유 성분은 중추신경계에 작용해서 소량에서는 흥분, 다량에서는 억제 이렇게 작용하고요. 풍한두통, 무월경, 월경부조, 월경통, 산후복통, 협통, 힘줄이 땡기는데 고혈압, 용종 등에 쓴다. 어, 북한의 동의학사전에 나와 있는 어, 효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천궁에는 방향성 정유가 다량으로 함유되어 있는데요. 어, 크니딜라이트, 네오크니딜라이트, 리구스틸라이드 이러한 것들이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유효 성분입니다.
천궁의 효능은 진정작용, 천궁의 향이 신경과민, 불안과 초조를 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천궁 달인물을 꾸준히 복용하면 우울증을 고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에 매우 효과적이고요. 임산부가 출산 전에 복용하면 자궁의 근육을 탄력 있게 하고 골반을 확장시켜서 산통을 줄이고 순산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탈모를 예방하고 어, 두피 건강에도 좋습니다. 천궁을 끓인 물로 머리를 감으면 모근이 그 튼튼해지고요. 음, 혈액순환을 도와서 발모를 돕습니다. 그리고 신진대사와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몸을 따뜻하게 해서 생리통과 생리불순, 자궁염증 같은 여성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 몸 안에 쌓인 염증을 제거하고 노폐물을 배출시켜서 대사질환을 예방합니다. 암과 그 노화 이러한 데 그 예방 효과가 있고요. 피부의 잡티를 제거해서 피부를 맑게 해줍니다. 빈혈을 치료하고, 치료하고요. 두통, 생리통, 관절염, 신경통 등 각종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궁 달인물로 가글을 하거나 천궁 뿌리를 씹으면 입냄새를 제거하는 데도 효과가 있고요. 어, 몸에 열이 너무 많은 사람은 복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천궁은 이 뿌리줄기를 열탕에 데쳐서 말린 것을 약재로 사용하는데요. 십전대보탕의 재료로도 사용합니다. 어린 잎은 나물이나 국의 재료로도 사용하고요. 차로 마시거나 진액, 즙, 환제로 지어 복용합니다. 하루 육 내지 십이 그램을 탕약, 산제, 환약 형태로 먹는다. 이것은 북한의 동의학 사전에 나와 있는 복용법이고요. 천궁 삼 그램을 하루 양으로 해서 한 홉 반에 물을 붓고 십 분간 달여서 하루 두 번에 나누어 마신다. 혈압 강하작용과 진통 효과가 있습니다. 당귀 천궁차는 당귀 사십 그램, 천궁 이십사 그램, 물 일 리터를 끓여서 끓기 시작할 때 당귀와 천궁을 넣고 약불로 줄여 십 분 정도 달여서 건더기를 걸러내고 차로 마십니다.
우리가 흔히 한약 냄새라고 할 때 그 냄새가 감초나 당귀 같은 한약재에 어, 단골로 들어가는 약재의 냄새인데요. 천궁도 그런 한약 냄새, 전형적인 한약 냄새를 풍기거든요. 어, 이러한 허브 식물들은 대체로 어, 진정, 진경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그래서 어, 천궁을 차로 달여 마시면 여러 가지 어, 불면증 개선이라든가 우울증 개선, 그리고 성인병 예방 등에 매우 좋은 효능이 있으므로 어, 이 뿌리, 천궁의 뿌리, 뿌리 줄기 많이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